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3절. 사도행전에 몇 절까지 있다고요? 네, 28장밖에 없는데 27장이에요. 진짜 사도행전 다 끝나갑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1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스도의 백당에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밋데로 배에 우리가 올라타게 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맡기니 아시아의 해변 각처에 가려 하는 아무 때로 배를 올라가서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이튿날에 시돈에 대니 올라가라. 아멘. 자, 오늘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요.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이 다 끝나고 난 뒤에 이제 바울의 마지막 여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그러니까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 다 기억나시죠? 1차 전도여행은 루스드라로 기점으로 해가지고만 돌고, 2차 전도여행은 저기 고린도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 들렸다 오고, 3차 전도여행은 거기까지 들리면서 에베소 들렸다 오는 걸음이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다 기억나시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돌아오고 그 다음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와서 성전에 갔더만 고소를 당하게 되고, 고소를 당해서 총독을 만납니다. 혹시 첫 번째 총독을 누구 만난지 아십니까? 네. 역시 어려운 문제인데 어렵죠. 예? 아, 진짜 안타깝게 첫 번째는 벨릭스입니다. 두 번째가 베스도요. 근데 지우 대단하다. 훌륭. 지우 하나씩 가져가. 안 가져갈 거야. 다 맞추고 가져와. 지우야, 그러면 왕을 만났는데 어떤 왕을 만났지? 성은 아시아. 그 놈인데. <laughs> 아그립바 왕이었어. 아그립바 왕. 아그립바가 왕 만나가지고 이제 재판 판결을 뭐 하냐면 결론적으로는 로마로 가게 상소했기 때문에 로마로 가라라고 결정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재판은 예루살렘에 열렸으니까, 근처에 열렸으니까 이 지역에서 이제 어디로 간다고요? 로마. 가까워요, 멀어요? 그러니까 지중해를 다 지나서 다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2차 전도 여행에 배를 타고 가면 지중해를 건너서 구브로 건너서 쭉 가는 길이고, 막 도보로 가게 되면 이제 터키 지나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게 엄청 먼 길입니다. 근데 거기에 상소했으니까 한 3개월 정도 걸리는 이 긴 여정을 이제 어떤 목적으로죠? 처음에 갔을 때 자기가 전도할 때는 전도자의 어떤 목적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그가 가는 신분은 뭐죠? 죄수예요. 죄수의 신분으로 그 일을 가는데 여러 가지 이름이 나옵니다. 1절에 보시면 일단 1절에 보시면 배를 타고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 이태리로 갑니다. 이태리에 이로 가는데 다른 죄수들과 함께, 다른 죄수가 자기도 죄수고 다른 죄수와 함께 아우구스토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과 같이 맡깁니다. 그러니까 율리오가 이것을 다, 백부장 율리오가 이것을 다 통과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바로 로마, 이탈리아로 이끄는데 그 일을 합니다. 2절에 보시면 아시아 여러 해변으로 막 거쳐서 갑니다. 3절에 근데 이튿날 시돈에 되니, 시돈 땅에 됐습니다. 율리오가 바울에게 친절하게 대하면서 친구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율리오 가가지고 친구라는 자기 라인의 사람들에게 대접받기를 허락합니다. 여러분 지금 뭘로 갔댔죠? 죄수로 갔는데 여러분 이 옷만 입어도 그 사람들에서 우리가 안 좋게 평가될 수도 있습니다. 죄수복을 입고 있는데 어떻게 좋게 평가가 되겠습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좋게 여깁니다. 그건 바울의 풍채나 바울의 어떤 것이 참 좋게 보였다면 그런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굉장히 왜소한 사람이었고 눈에 안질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잘 보이지가 않았어요. 또 하나 예는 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질병 환자였다는 추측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몸이 굉장히 유약하고 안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겉보기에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대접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참 고민이, 전 자식 키우는 참 많아요. 저희 유리혁이가 왜소해가지고, 우리 주아도 왜소해가지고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좀 치이지 않을까 걱정하거든요. 우리 환희 겸이 보면 치이지 않을까 걱정되잖아요. 우리 또 은결이 보면은 또 치이지 않을까 걱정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 지호 눈 좀 크죠, 맞죠? 지아 더 괜찮죠? 지호 더 괜찮네요. 이 집은 그런 거 걱정 안 하겠지만 나머지 사람들 전부 다 우리가 이게 굉장히 좀 다 왜소한 사람으로서 이게 예, 그래서 되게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거 먹이려고 애쓰고 있고, 저희 집에 고기 있으면 저보다 무조건 아이들이 먼저 먹습니다. 생선은 손도 못 대고 있고, 예, 고기는 무조건 저희 애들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보면 좀 짠한 마음 있잖아요. 그 애들 보면. 근데 아마 바울도 그렇게 태어났겠죠. 왜소한 마음, 왜소한 몸에 몸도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그는 어느 곳에 가든 대접을 받습니다. 핍박도 따라오지만 늘 하나님의 은총과 귀중함을 얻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외모가 잘생긴 것도 아닌데, 풍채가 좋은 것도 아닌데, 근데 어떤 배경이 있는 것도 아닌데 지금 죄수의 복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 오직!
예, 그 보면요, 벨릭스를 만났을 때도 대접을 받습니다. 총독을 만났는데 가장 그 이스라엘 내 경내에서 가장 끝발나는 사람 만났는데 베스도 총독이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인정을 받습니다. 신기하죠? 이걸로 끝나니까 아그립바 왕을 만났을 때도 인정을 받습니다. 아니, 그 전에 천부장이 그를 구원했을 때도 여전히 그는 대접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죽을 뻔하고 여러 가지 고비 속에서도 희한하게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의 공개와 기도와 간구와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젠 율리오란 백부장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대접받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며 누구에게나 대접받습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며, 하나님께 잘 보이며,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께 잘 보이면요, 지금 당장에 핍박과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잘 보일 수 있도록 대접받게 하십니다. 우리 맞아요. 여러분, 주님을 내가 내 삶을 따라가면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걸 통해서 우리를 대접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대접받아 본 적 있잖아요. 하나님 이름으로. 저도 참 여기까지 오는 거 보면요, 하나님 어마어마한 귀한 대접받아서 여기까지 온다고 늘 믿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참 하나님께 대접받는 사람도 달라요. 사무엘을 보면요, 사무엘이 어떻게 했냐면 사무엘 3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적혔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그가 자랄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심. 예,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잘 보이는 그 사무엘의 걸음, 한나의 기도의 걸음, 그 합쳐져서 어떻게 되냐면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말이 효험이 있고, 할렐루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접을 받냐면요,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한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할렐루야. 단에서부터 브엘세바를 뭐냐면 이스라엘 전체 경내를 얘기합니다. 전체 경내에서 누구라냐면 사무엘이 선지자로 세운 줄 알았더라. 이게 어마어마한 얘기가 뭐냐면요, 자, 혹시 사사기의 선지자 얘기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안 나오죠. 사사기의 어둠을 깨는 사람이 선지자인 바로 사무엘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마어마한 하나님께 대접받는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것이 누구에게도 자기 받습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것이, 네, 하나님께 잘 보이면 대접받습니다. 얘기합시다. 하나님께 잘 보이면 대접받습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께 잘 보인 사무엘은 대접을 받습니다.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한나도 역시 하나님께 잘 보였더니 하나님은 그에게 더 많은 자식을 허락해 주시고 귀하게 대접받게 합니다. 그 왜 우리는 대접을 받지 못합니까? 왜 우리 삶에는 뭔가 하나님께 더 많은 은총과 은혜와 사람들이 기히 여겨야 되는데 기히 여김을 우리가 받지 못할까요? 참 우리 스승 목사님 보시면 나이가 이제 70이 다 돼갑니다. 저희 장모님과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요. 근데 또 보니까 나이 차이도 안 난단 말이에요. 근데 뭐 보통 사람은 그렇죠. 보통 사람이 이제 우리 장모님 평범하게 살아가는데 우리 그 수성 목사님과 대접 받잖아요. 보시면 포스도 있어요. 포스도 있고 뭔가 기티가 막 흘러요. 근데 그런 분은 아니거든요. 예전에는 보니까 예전에 한 이제 20년 전에 보니까요. 등치가 수진 집사님 합니다. 이게 등치가 수진 집사님 몸무게가 150인데 몸무게가 80이었으니까 제 몸무게가 비슷했어요. 키가 150인데 저보다 25cm가 작은데 몸무게 저랑 똑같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근데 지금 보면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대접받고 있어요. 뭐가 차일까요? 보면요, 일단은 우리가 성경 이때까지 우리의 말씀의 역사를 보면 흐름상 계속 얘기한 게 열매를 많이 맺으면요, 그 열매가 쌓이게 됩니다. 그 쌓인 것이 어떻게 되냐면요, 나중에는 대접받게 보는 길이 됩니다. 할렐루야. 보십시오. 바울이 처음부터 대접받았습니까? 아닙니다. 갈 때마다 맞을 뻔했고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3차 전도 여행까지 끝나니까 하나님 어떻게 되냐면 총독들을 만나게 하면서 어떻게 하죠? 너는 나중에 로마로 가리라. 로마의 가이사에게 복음 전하리라 얘기하고 그 사명 띄고 갑니다. 그가 그의 삶 가운데 계속 복음의 씨앗을, 열매를 계속 따먹으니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냐면 더 큰 열매로 인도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네, 그 지금의 우리 말씀의 흐름 보면요, 이제 열매를 많이 맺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바울의 투자가 있었죠. 바울은 자기의 삶을 다 바쳐서 전도하며 자기의 인생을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기엔 참 역부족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열매를 맺을까? 여러분이 열매를 맺기 위한 걸음을 바로 걸어가셔야 됩니다. 하루에 열매를 맺어야 되고 순간에 열매를 맺어야 되며 내 삶 속에 열매를 계속 맺으셔야 됩니다. 이번 주일도 얘기했잖아요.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마음도 어떻게 하죠? 그 잘못된 시간들이 계속 불살라서 떨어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열매를 맺을 수 없게끔. 근데 열매가 우리가 풍성해지면 어떻게 하죠? 거기만큼 하나님의 대우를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어제 제가 부엘 가가지고 말씀 받은 게 말씀이 100점 받아 만점 됩시다 해서 나중에 오늘 또 나중에 100점이에요 만점이에요 그래가지고 고쳐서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뭐냐면 계속 이 만점짜리 100점짜리 쌓아놓으면 나중에는 만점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계속 우리 삶 속에 열매를 송이송이 맺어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대접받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삶에 대접받는 길을 무엇일까? 열매 맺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성경에서 참 그런 얘기가 참 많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33장에 보면 에서가 그를 쫓아올 때 야곱은 어떻게 하죠? 얍복강에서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의 그 걸음이 어떻게 되죠? 에서랑 만났을 때 부둥켜 안고 33절 4절로 한번 봅시다. 읽겠습니다. 33장 2절, 3절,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할렐루야. 예, 어떻게 하죠? 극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씨름에서 져주시고, 그리고 난 뒤에 하나님이 씨름을 져주시고 그를 기이 여기주니까 어떻게 하죠? 에서도 그를 기이 여기는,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삶이 하나님께 잘 보이면요, 하나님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열매로 은혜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 바깥에서 일하십니다. 이삭 보십시오. 이삭은 100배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죠? 창세기 26장 보시면 26장 12절 보겠습니다. 12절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야, 부자도 아니고 거부가 되었습니다.
대단하죠. GSM 이제 그만두실 때 그런 역사가, 예. 그래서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하고, 예. <laughs> 네, 거부가 되었는데, 근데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 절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양과 소 떼를 이루고 종이 심이 많아 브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여. 분명히 잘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은총이 있었습니다. 시기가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그래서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을 메꾸어가지고 어려움이 옵니다. 근데 어떻게 하죠? 하나님 그를 대접받게 하고 기 쓰려고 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23절 보십시다. 23절에 이삭이 거기서 브엘세바에 올라간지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면 네 자손 번성케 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거기서 또 우물을 나게 되는데 파게 되는데 그러고 난데 하나님 어떻게 하냐면 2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에게 왕이 왔습니다. 아비멜렉 왕이 와가지고 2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온영 하나님께 할렐루야. 지금 어떻게 하냐면 이삭이 커지니까요, 결국 왕을 만나는데 왕이 야, 너 삶 속에서 하나님 함께 하시다. 이 말은 고대 근동에서 지금 현대 시대니까 이 선지자라는 느낌, 하나님 함께 한다는 느낌 없지만 이 당시에 신이 함께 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오는 거예요. 자, 겸이, 환희, 바란자. 왕이 와가지고 뭐라 얘기냐면 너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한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고 얘기합니다. 아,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방인이 와가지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서 분명히 보았다 얘기하면서 우리와 함께 계약해가지고 언약하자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면 대접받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우리가 대접받으려고 하면요, 여러분 삶 속에서의 하나님께 잘 보이면은 하나님 바깥에서 반드시 일하여 주십니다. 그 성경에서 대접받는 원리에 대해서 짧게 나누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6장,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6장 이게 뭐죠? 제가 잘못 알았네. 6장은 맞는 것 같은데, 남에게 대접하고자 하면 남에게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대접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것이 황금률을 얘기합니다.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에게 대접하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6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 말씀 보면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면 너희도 대접해라. 똑같습니다. 제가 유리혁이한테 얘기하면 네가 얘한테 나쁜 말 하잖아. 얘도 니한테 나쁜 말 해. 그래서 너희 둘이는 나쁜 말 하는 거기 때문에 너희 둘이가 그렇게 말하게 돼. 다른 애들한테 얘기합니다. 그 아이들 가르칠 때 네가 얘한테 바보로 얘기하잖아. 얘가 니한테 바보로 얘기하지. 그러니까 네가 얘한테 좋은 말 하면 얘한테 좋은 말 돌아오는데 네가 나쁜 말 하니까 나쁜 말 하게 되고 니한테 나쁜 말 해도 되는지 알고 나쁜 말을 사람들이 퍼지게 돼. 그러니까 너 나쁜 말 하지 마라 얘기합니다. 말이 이렇다면요, 여러분 삶 속에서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늘 칭찬하고 내가 늘 사람들을 격려하는 사람이면요, 난 늘 격려를 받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신기하죠. 내가 늘 누구한테 뭐 대접하잖아요. 그러면 희한하게 대접이 막 또 와요. 내가 누구한테 기부하잖아요. 그럼 희한하게 누군가 나에게 또 목사님 좋은 데 쓰세요 또 와요. 아니면 다른 루트로 돈이 들어와요. 그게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대접하는 자 되십시오. 아, 누가 보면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네, 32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네가 그냥 사랑한다 사랑하지 말고, 그리고 너희가 만일 선대한 자 선대한 무 칭찬받을 것은 죄인도 그러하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에게 꾸어 주며 칭찬받기를 바라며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지느냐. 그래 얘기하면서 이런 거 말고 그냥 네가 잘해서 잘해준 게 아니고 너희 마음 가운데 대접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힘든 사람에게 대접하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대접받고자 하면 대접하는 사람 되십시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며 대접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죠? 그걸 들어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뿐만 아닙니다. 사도행전 10장 1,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보시면 그가 경건하여 온 집과 더불어 하나님이 경외하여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였더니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경외하는데 많이 구제했다 얘기해요. 구제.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기도했더니, 여러분 항상 기도한 자에게 하나님의 대접함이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완벽하게 하니까요, 나중에 어떻게 하죠? 베드로를 만납니다. 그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최초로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께 잘 보이십시오. 자, 그러면 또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누가복음 맞았으면 좋겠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35절, 36절, 37절 읽겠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들 종들에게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더라.
야, 깨어있으면요, 주인이 그에게 와서 수종든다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주인이 그에게 대접해 준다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깨어있는 게 뭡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 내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뭐죠? 제가 갑자기 생각 안 나죠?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보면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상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깨어 있읍시다. 깨어 있읍시다. 네, 당신 표정 보면 깨어 있는지 믿습니다. 표정 보면 깨어 있는지 믿습니다. 예, 아무 얘기 안 하시네요. 주일아, 표정 보면 깨어 있는지 알게. 그리고 또 있습니다. 민수기 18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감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감당할 것이니라.
죄를 담당하라 얘기합니다. 대신 회개하고 대신 예물을 드리기도 하고 대신 기도해주는 이 죄를 담당하며 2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레위 형제 지파와 곧 조상 지파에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증오 돕게 하라. 그 다음 절요.
뭘 준다고 얘기했는데 구절을 잘 모르겠어요. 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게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내가 주관하게 하고, 예, 죄를 담당해 줌으로, 물론 기능상 기름 부음 받았지만 죄를 담당해 주면 뭐라죠? 가장 좋은 것을 영구한 먹는 걸로 보게 된답니다. 9절에 보시면 지성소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니, 지성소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니 그들로 내게 가져서 모든 헌물과 모든 소제와 속건제와 속죄 제물을 다 지극히 거룩한 즉 너와 내 아들에게 돌리니. 죄를 담당하면요 자기 자녀까지, 할렐루야, 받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를 얘기했어요. 아, 하나 더 있네요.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전도하는 일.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도 기이 사용받고 있습니다. 사실 전도하는 게 보니까 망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니, 전도하는 집안 보니까요 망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전도하는 가정, 전도하는 교회는요 무조건 성장입니다. 아니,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올 한해 우리 전도합시다. 네, 진짜 사도 바울 얼마나 귀하게 대접받습니까? 네, 아까 다섯 가지 얘기해서 대접하는 거, 그래서 대접을 받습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구제와 기도했다 얘기하잖아요. 그걸로 대접을 받습니다. 하나는 또 깨어있다 얘기합니다. 깨어있어서 대접받습니다. 또 아론은 제 짐을 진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함으로 왕을 만나면서 또 대접을 받습니다. 물론 은사대로, 각양의 은사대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혹 제가 여러분 하나님께 대접할 수 있는 여러 방법 중에 전 다섯 가지를 하나님 오늘 감동 주셔가지고 구절을 찾아서 읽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기이 대접받겠습니까? 경무 사모님 어제 저희 같이 세무서 일을 하면서 막 했는데 나는 이런 거 하나도 못한다 얘기했어요. 사실 못해도 됩니다. 이런 거 다섯 가지 잘하셔서 대접받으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삶의 어떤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이거 다섯 가지 잘하면요, 어찌죠? 아까 전에 그 아론에게는 후손까지 주는 하나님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께 잘 보이며 대접을 많이 받아서 사도 바울처럼 풍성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할렐루야, 고르넬리오처럼 하나님이 그를 찍어가지고 내가 네 구제한 것을 하나님께 상달되었노라. 네가 항상 기도했던 것을 내게 상달되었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아론 보시죠. 네가 죄짐을 담당하면 좋은 것은 너가죠. 할렐루야. 꼭 그렇게 돼서 하나님께 사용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